서해 북방 한계선 인근에 함박도라는 아주 작은 무인도가 있습니다. 이렇게 지도를 확대해서 보면 분명히 NLL 이북, 즉 북한 땅이고 최근 북한이 여기에 군사시설도 설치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등기부 등본상으로는 엄연히 우리 영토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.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 오늘은 이 문제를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강 기자.
예.
등기부 등본상으로 우리 영토라고 하는데 그럼 주소가 어떻게 됩니까?
예, 등기부 등본을 이제 확인을 해보면요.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인천광역시 광화문 서도면 말돌이 산 97 이렇게 주소가 되어 있습니다.
예.
이게 바로 함박도 주소인데요. 자, 부동산 정보 조회를 해보면 공시지가까지 확인이 됩니다. 이 제곱미터당 1,070원, 이게 섬 전체 면적을 고려하면 이 함박도는 약 2,100만 원 정도 하는 겁니다. 섬 소유자는 산림청이고요. 자, 심지어 공시지가는 지난 1994년에 270원에서 매년 꾸준히 상승해 왔습니다.
정부가 몰랐던 것도 아니고 이렇게 매년 공시지가까지 올렸다면 정부가 잘 관리하고 있다는 뜻인데 북한이 여기에 군사시설을 짓는다고요?
예.
국방부는 뭐라고 합니까?
그러니까 국방부는 처음부터 함박도가 북한 땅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한국전쟁 휴전협정 체결 당시에 이 서해도서 관할권이 정리가 됐는데, 자, 그때 이미 함박도는 북한 관할 도서로 정리가 됐다는 겁니다. 함박도를 우리 땅으로 표시한 다른 부처들이 잘못 알고 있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
아니 그러면 섬 소유주인 산림청은 그렇다 치고 매년 공시지가를 올려온 국토부는 뭐라고 해명을 하고 있습니까?
예. 그러니까 산림청장과 국토부 장관은요, 이 국방부와 이 협의를 하겠다, 이런 원론적인 입장을 내놨는데, 이 국방부는 행정주소 수정도 검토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만약에 행정주소를 수정하려면 이 국토부로서는 상당히 난감한 상황에 처하게 되는 겁니다.
그러니까 결국 우리 영토를 북한에 넘겨주는 셈이 된다 이런 거죠.
그렇습니다. 이런 일도 없을 뿐더러요, 이 전례도 없고 관련법도 없습니다. 자, 국토부 관계자는 법리적인 검토를 해봐야 알겠지만, 자, 결국 위에서 결정할 문제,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
그런데 북한은 여기에 어떤 시설을 지었습니까?
자, 일단 이 사진을 좀 보시면요. 이 왼쪽이 함박도 시설이고요.
예?
이 오른쪽이 북한 해안포를 가까이 당겨서 찍은 사진입니다.
예.
굉장히 상당히 비슷해 보이는 사진인데요. 만약에 여기에 함박도에 북한이 해안포를 설치를 했다면 우리나라 관문인 인천공항은 물론이고 이 강화도와 김포 그리고 영종도까지 위험이 가능합니다. 자, 물론 국방부는 단순 감시소 수준으로 알고 있고 이 다른 화기라던가 이런 부분은 현재로서는 없는 것으로 알고 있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또 9.19 군사합의와도 무관하다는 말도 덧붙였습니다.
예, 뭐 지금은 아니더라도 아까 조금 전 사진을 보니까 언제든지 해안포를 설치할 수 있을 정도의 시설 같은데 국방부가 그렇게 단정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
예. 예.
예, 강동훈 기자 잘 들었습니다.